삼성전자는 이십오일까지 독일 쾰른에서 열리는 게임스컴 이천이십사에 참가해 게이밍 모니터 신제품을 공개했다고 이십일일 밝혔습니다. 게임스컴은 약 천사백 개 하드웨어, 소프트웨어, 게임 콘텐츠 제작사가 참여하는 세계 최대 규모 게임 전시회입니다. 삼성전자는 쓰리디 전용 안경 없이도 삼 차원 경험을 제공하는 게이밍 모니터 오디세이 쓰리디를 공개한다. 오디세이 쓰리디는 패널 전면에 부착된 렌티큘러 렌즈를 통해 투디 영상을 실감나는 쓰리디 화면으로 전환해주는 기능을 지원합니다. 이 제품은 시선 추적 및 화면 매핑 기술을 탑재해 사용자의 최적화된 쓰리디 경험을 제공합니다. 시선 추적 기술은 제품 전면에 내장된 스테레오 카메라를 통해 삼 차원 공간의 사용자 양쪽 눈 위치를 추적해 결과에 따라 일관된 입체감을 제공합니다. 화면 매핑 기술은 가장 선명한 입체감이 보이도록 영상을 실시간으로 조정해주는 게 특징입니다. 이 제품은 쓰리디 모드와 투디 모드를 모두 제공하며 목적에 따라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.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사 년형 오디세이 오엘이디 신제품 세 종을 북미, 유럽, 호주 등 전 세계 주요 시장에 출시하며 라인업을 확대합니다. 오디세이 오엘이디 신모델 세 종은 글로벌 전 지역 연내 출시 예정입니다.